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부패한 기득권에 착취당하는 국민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민들은 항상 그놈이 그놈이다, 그 나물에 그 밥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절대로 바뀌지 않는다. 결국에는 정치를 혐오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은 어쩔 수 없이 이 부패한 기득권들이 만들어 놓은 틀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들이 아주 강력한 그러한 시스템, 부패한 기득권 세습 시스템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심지어는 무소속으로 또는 군소 정당을 가지고 이 나라를 바꿔보겠다 아무리 도전을 해도 결국에 부패한 기득권은 언론과 그리고 방송과 그리고 정당과 손을 잡고 기득권을 강화시키면서 결국에는 누구도 도전하지 못하는 그러한 틀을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패한 기득권이 국민들을 착취하기 위해서는 확고한 세습 체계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바로 정당보조금입니다. 그래서 매년 이렇게 정당보조금을 국민의 동의도 없이 자신들이 법을 만들어서 이렇게 지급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경상보조금이다 라는 말로 각 분기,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그러니까 116억 원을 지급을 하는데 무려 1년에 약 500억이 지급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상 정당 운영비죠. 사실상 그 정당의 세습 비용이죠. 이거는 불공정한 정치의 상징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선거 전에 다시 선거 보조금을 지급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또 선거 보조금을 똑같이 약 500억을 또 지급을 해서 자신들의 지배체제를 견고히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또 선거 때 500억을 썼다 그러면은 또다시 500억을 국민 세금으로 받아가죠. 이게 선거 보전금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중지원, 삼중지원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 거죠. 선거보조금을 흥청망청 쓰고 있다. 국민들이 아무리 이러한 고발을 해도 이들은 변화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자신들의 세습을 유지하기 때문이죠. 마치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으로 내려오는 그 세습과 아주 유사한 형태죠. 그래서 저는 북한 공산당, 중국 공산당을 주적이라고 생각했는데 더 큰 주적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거는 부패한 기득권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 정당보조금과 선거보조금, 선거보조금을 모두 폐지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특활비 1조 원, 네, 특활비 1조 원. 주호영은 매년 정부 예산 특활비 1조 원 청 모두 점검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런데 이때는 2020년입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이 또 정권을 잡으면 이러한 말은 쏙 들어가게 되죠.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특활비는 무려 1조 원인데 영수증도 없이 현금으로 쓰고 있다라는 거죠. 지방의원 정당공천제를 폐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는데 이 지방의원뿐만 아니라 국회의원, 대통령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에는 정당공천제는 폐지가 돼야 되는 거죠. 간단하게 국민공천제를 하면 됩니다. 국민공천제는 국민들이 추천장을 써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부정 여론조사, 부정 방송보도, 부정선거를 완벽하게 차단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패한 기득권들은 절대 국민공천제를 하지 않죠. 왜냐하면은 특별당비, 직책당비, 정당보조금, 선거보조금, 선거보조금, 그리고 국회의원들에게 주어지는 무수한 특권과 특활비, 이 특권을 누리기 위하여 절대 모든 권력이 나오고 있는 그 정당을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정당 공천제, 이러한 모습이다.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국민들은 계속 외쳐서 대통령도 소환돼서 탄핵되는데 왜 국회의원들은 소환돼서 탄핵되지 않느냐라는 것을 외칩니다. 하지만 정치권에서는 항상 쇼만 할 뿐 이 제도를 하려고 하지 않는 거죠. 그 안철수나 또는 이재명이나 또는 뭐 유승민이나 이런 사람들이 겉으로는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얘기하지만 사실상 진실로 이를 위하여 열정적으로 노력하고 있느냐, 이것은 의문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많은 사람들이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외쳤지만 지금까지 말만 있고 결국에는 돌아오는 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국회에 계속해서 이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뿐만 아니라 국민투표 시민발안제를 요청하는 국민동의 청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투표로 국회를 해산할 수 있도록 하는 청원, 이러한 청원이 계속 신문 기사에 나오고 있고, 이것도 한 달밖에 주지 않아서 우리가 한 달 안에 5만 명이 동의한다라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계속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활동하고 있는 부분들이 이렇게 신문 기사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 직접 민주주의, 그래서 이 직접 민주주의를 시행할 수 있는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목소리가 끊임없이 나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우리 국민들의 작은 목소리지만 이러한 목소리들이 결국에는 세상을 바꿀 수 있다라는 신념을 가지고 우리는 직접 행동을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 국회에 계속해서 여기에도 보면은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라든지 또는 이 청원에 보게 되면은 우리가 계속해서 전개하고 있는 이 국회의원을 100명으로 축소하라, 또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를 도입하라, 이러한 청원들이 기사에 나오고 있지만 변화되지 않죠. 스위스는 미국의 스텔스 전투기를 구매해 놓고도 국민투표를 실시합니다. 유럽 공장식 축산 금지 목소리가 나오고 스위스는 여기에 대해서도 국민투표를 진행하게 됩니다. 참 부럽죠? 네, 그래서 스위스는 이렇게 국민투표의 나라가 된 거죠. 국민투표의 나라. 예, 그래서 직접 민주주의, 예, 그리고 국민투표의 나라, 이것을 전개하고 있는 게 스위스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이 부패한 기득권들에게 계속해서 정당보조금, 선거보조금, 선거보조금, 특활비, 업무추진비, 특정활동비, 특수활동비 등등으로 착취당하고 이들이 권력을 계속 세습해 나갈 때 스위스는 백신 패스를 시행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스텔기 미국의 전투기를 구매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심지어는 동물의 뿔을, 소의 뿔을 뽑을 것인가 안 뽑을 것인가, 이런 것들도 국민투표에 붙이고 있는 것입니다. 진짜 국민 주권의 나라이죠. 국민 투표의 나라, 국민 주권의 나라, 직접 민주 정치의 나라, 대한민국이 빨리 깨어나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우리 국민들이 계속 부패한 기득권들에게 세뇌돼서 부패한 기득권들을 옹호하고 이 부패한 기득권들의 동업자들에게 여러분들이 속아서 계속해서 이렇게 산다면 결국에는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자녀와 손자와 후손들도 결국에는 조선의 노비와 다를 거 없는 현대판 국민 노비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